안녕하세요, 유태양 작가입니다. 여기 지금 두바이 오월 중순인데 진짜 덥네요. 밖에 지금 날씨 사십 도 찍힙니다. 사십 도. 아랍에미레이트가 일곱 개 도시국가 연합인데 그 우리한테 잘 알려진 데가 두바이고, 그리고 유에이이의 수도는 아부다비죠. 이 두 도시는 잘 알려졌는데 최근에 뜨고 있는 라스알카이마라는 북쪽에 있는 도시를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 육로로 이동하는 콘텐츠를 한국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데서 못 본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찍어보려고요. 그래서 저 뒤에 지금 좀 섹시하게 생긴 머스탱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말이 그려져 있지만 지금 페라리는 아니고요, 머스탱입니다. 그래서 친한 교민분 차를 얻어 타고 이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갑자기 라스 알 카이마를 가냐면요, 여기가 엄청 핫해질 도시입니다. 아라비아 반도에서 최초로 카지노를 짓는다고 해서 한번 여기를 가보는 중입니다. 그 의미에 대해서는 제가 도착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 여기는 움 알 쿠와인이라는 동네예요. 이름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는데 이거 두바이, 아부다비랑 같이 유에이이를 구성하고 있는 칠 개국 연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정말 아무것도 없죠. 아까 낙타 농장 하나 지나고, 어, 지금 낙타 보인다. 보이세요? 낙타 농장 정도 말고는 정말 끝없는 사막만 있네요. 그래서 여기를 지나서 이제 라스 알 카이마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마르잔 아일랜드의 좀 역사적인 사이트에 와 있습니다. 이 마르잔 아일랜드에 대해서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유에이이라는 나라가 일곱 개의 국가 연합이라는 말 제가 이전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그런데 그 일곱 개의 국가들 중에 뭐 제일 잘 사는 데는 수도인 아부다비입니다. 여기는 일 인당 지디피가 거의 십만 달러가 넘어가는 아랍 최고의 부자 도시 중에 하나고, 그 두바이 같은 경우에도 큰 부자 도시죠. 근데 그 나머지 다섯 개 국가들은 그렇게 잘 살지 않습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이 다섯 개 국가들이 자신들이 먹고 살 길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 여기 라스 알카이마 같은 경우에는 아예 석유가 나는 지역이 아니에요. 라스 알카이마는 지디피가 삼만 달러 정도, 우리랑 비슷한 수준인데 여기가 석유가 하나도 안 나다 보니까 세라믹이라든지 그러니까 도자기 이런 부분 제조업이 은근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두바이가 왜 팜 주메이라라고 인공섬을 이천팔 년 전후로 지어가지고 전 세계 부자들 끌어모으는데 성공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라스 알카이마도 제 뒤로 보이는 이 마르잔 아일랜드라는 인공섬을 지어서 여기에 글로벌 뭐 메벤픽이라든지 레디슨 블루라든지 힐튼이라든지 아니면 리츠칼튼 같은 체인들을 유치해서 여기 관광지로 만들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런데 이 도시 자체가 좀 루즈하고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라스알카이마가 좀 아랍 국가, 특히 이슬람 국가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수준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뭐 인센티브를 주고 있는데, 여기가 유명했던 게 유에이이에서 가장 술이 싸고 술을 파는 동네, 더 나아가서 와이너리, 즉 양조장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이제 카지노를 짓고 있습니다. 자, 뒤에서 윈그룹이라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카지노 그룹이 카지노를 짓고 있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
아랍에 카지노가 생긴다니 상상만 해도 대박이죠. 무엇보다 이게 왜 충격적인 일이냐면 이슬람 율법상으로는 원래 도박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꾸란의 가르침에 따라서. 그래서 이슬람에서는 원래 보험도 못 듭니다. 보험을 드는 것 자체가 일종의 사람의 생명을 놓고 두는 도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타카풀이라고 해서 일종의 상조 같은 보험 상품이 개발되어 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보험도 아랍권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유에이이 정부가 라스알카이마의 육성을 위해서 지금 카지노 허가를 단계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다 추진이 된 건 아니고, 그러니까 기본 법령들이라든지 제도들이 일부 만들어졌다, 아직은 많은 길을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아랍에서 만약 카지노가 생긴다면, 그리고 모든 아랍 국가들 중에 손꼽히게 잘 사는 유에이이의 카지노가 생긴다면 이 교통이라든지 휴양지 인프라랑 엮어서 마카오, 라스베이거스와 맞설 수 있는 정말 큰 휴양도시, 그리고 환락의 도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데가 이 마르잔의 카지노 부지입니다. 근데 이게 이론상 이천이십칠 년에 완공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요 앞에 갔다가 제대로 제가 촬영은 하지 못했어요. 아쉽게도. 왜냐면은 공사 중인 데다가 일반인들을 통제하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이 뒤에 먼 광경 한번 둘러보시죠. 보면 많이 황량하죠. 그리고 이 황량한 데 뒤로 계속해서 이 공사장 차가 지나갑니다. 근데 좀 넘어서 대형 호텔 체인들 있는 거 보면은 여기 카지노가 생기면 도시가 얼마나 부흥할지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도시에 호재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다들 하는 이야기가 그거잖아요. 어, 여기 부동산 사야겠다. 이미 부동산이 많이 팔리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러시아인들이 집중적으로 여기 부동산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카지노는 경제적 효과가 무시무시한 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강원랜드 생각하면 별거 아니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긴 좀 이례적으로 딱 카지노랑 스키장만 있다 보니까 경제 파급 효과가 적습니다. 종합 관광단지 형태로 개발돼 카지노가 도입된 국가들은요, 말도 안 되는 경제 성장들을 누린 걸로 알려져 있죠. 대표적인 게 아시아의 도박도시 마카오입니다. 마카오는 이천이 년부터 카지노 사업권을 민간에 무제한 개방하면서 지디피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천이 년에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이천 달러였는데 이천십삼 년에는 십만 달러에 달하는 황당무계한 성장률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성공 신화는 모나코입니다. 유럽의 정말 작은 나라 모나코, 카지노와 초호화 관광으로 유명한 곳으로 무려 천팔백 년대부터 도박 사업을 육성하기도 했습니다. 모나코의 일 인당 지디피는 무려 이십사만 달러, 이만 사천이 아니라 이십사만입니다. 숫자를 잘못 쓴 게 아니에요. 아, 물론 인구가 삼만밖에 안 되는 초소형 도시지만 그래도 카지노를 중심으로 소위 죄악산업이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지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라스알카이마가 지금 지디피가 한 삼만 달러 정도니까 여기에도 카지노가 지어지면 순식간에 오만 달러, 아니 십만 달러를 넘어 아부다비, 카타르 도하와 어깨를 겨누는 아랍 최고의 부자 도시를 기대해보는 목소리가 현지에서는 높은 것 같습니다.
아랍 중동과 관련된 재미난 이야기 현지에서 좀 더 찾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태양 작가였습니다.